안녕하세요. 이태훈 강도사입니다. 오늘은 2단 특강 9번째 시간으로 만민중앙교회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민중앙교회 대표 이재록 씨는 1982년 신학교 시절부터 2단 시비를 받았고 신학교 졸업 이후에도 성경의 자의적인 해석, 극단적인 신비주의로 이 한국교회로부터 이단으로 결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만민중앙교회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도 이 지교회를 세우는 등 교세를 끊임없이 증강시키고 있으며 방송, 언론 매체까지 동원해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만민중앙교회, 이 단체는 어떤 단체일까요? 먼저 이재록 씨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록 씨는 1943년 전남 무안에서 3남 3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별 어려움 없이 가정환경에서 성장하며 대학까지 진학한 이재록 씨는 결혼 후에 신문사에 취직을 하였는데 이 회식 자리에서 과음을 하여 7년간 자리에 눕는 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72년에 위궤양, 악성 빈혈, 중이염 등 수많은 질병을 앓았습니다. 그리고 1974년 둘째 누나와 함께 현신의 권사 제단에 갔다가 자신이 앓고 있던 모든 질병을 치료받는 신비적인 체험을 하게 되며 이후에 이 아내와 함께 교회에 출석하게 됩니다. 이어서 1978년 이재록 씨가 본인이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주장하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만세 전에 택한 종아, 내가 너를 3년 연단했으니 3년 말씀을 준비하라. 3년 말씀을 주장하고 나면 산을 넘고 강과 바다를 건너 기적과 이적을 행하리라 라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 이재록 씨는 이듬해 성결교 신학교에 입학을 했고 1982년 만민중앙교회 개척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1983년 2월 신학교를 졸업한 이 씨는 5월부터 성경 난해 구절에 대한 해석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았다라고 주장을 하며 1984년 5월에는 강원도 백양리에서 천국 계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1986년 목사 안수를 받은 이 씨는 지속적으로 교세를 증강시켰으나 이후에 이단으로서 시비를 받게 되고 결국 이단으로 결의됩니다. 이단으로 결의됨에 따라 이 씨는 1991년 7월 자체적으로 예수교 대한연합 성결교단을 창립하고 변함없는 행보로 현재 10만 성도를 자랑하며 그 교세를 국외까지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이재록 씨는 무엇을 주장할까요? 첫 번째로는 이 이재록 씨는 자신을 신격화하고 있습니다. 이 씨를 따르다 이탈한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씨는 자신을 가리켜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자 끝이며 자신이 심판의 권세자며 죄사함의 권세가 자신에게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하나님의 친아들이며 아브라함도 자신이 부르면 온다라고 주장을 하지요. 또한 이 씨는 자신에게서 원죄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죽음이 자신을 피해가고 무한한 권능이 생겼다라고 주장하며 이 외에도 이 씨는 자신의 영이 하나님 보좌 좌편에 앉아 있으며 자신은 물 위를 걷는 것 외에 성경의 66권의 모든 말씀을 자신이 이루었다고 말하며 자신과 하나님은 하나가 됐으며 심판날에 주님 옆에서 성도들을 변호해 줄 것이라는 등 수도 없이 자신을 신격화하였습니다. 이처럼 이 씨는 마치 자신이 구세주요, 자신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인상을 심겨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교주의 신격화는 이단 판별의 기준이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5단계와 천국의 5단계를 주장합니다. 이 씨는 믿음의 분량마다 갈 수 있는 천국이 다르다며 2006년 6월 25일 믿음의 5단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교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의 1단계에 들어선다. 말씀을 배우고 행하려고 노력하기 시작하면 믿음의 2단계로 들어서게 된다. 좀 더 믿음이 자라 3단계에 들어서면 어느 정도 말씀대로 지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 자연스럽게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안정적인 믿음의 단계로 접어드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서 범죄하지 않을 뿐 아니라 마음에 있는 근본 죄성까지 벗어버리면 믿음의 4단계에 들어서게 되는데 비로소 거룩하고 성결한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된 것이다. 4단계에서 본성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육의 흔적과 같은 것들까지 버려나가고 모든 영적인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면 최고의 믿음인 5단계에 들어서게 된다라고 설교했습니다. 또한 이 씨가 말하는 천국의 믿음의 1단계에 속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낙원, 믿음의 2단계에 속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1천층, 믿음의 3단계에 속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2천층, 믿음의 4단계에 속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3천층, 믿음의 5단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새 예루살렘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2007년 4월 22일에 이 씨는 이렇게 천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교를 하였습니다. 낙원은 어떠한 개인 소유집이 없다. 많은 영혼이 함께 거할 수 있는 공공 건물이 있는데 마치 이 땅의 복지관 같은 건물이다. 자신이 일정 시간 동안 쉬었으면 다른 사람을 위해 비워줘야 한다. 1천층부터 상급이 주어지므로 개인 소유의 집이 주어진다. 1천층의 집들은 이 땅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형태의 집이다. 이 땅의 아파트와 달리 계단이 없으며 아름답게 장식된 엘리베이터만 있다. 1천층의 엘리베이터는 올라타기만 하면 자동으로 원하는 층으로 이동하게 되고 고장나는 일도 없다. 2천층의 집은 완전히 독립된 단층의 개인주택 형태이다. 크고 웅장하며 꽃과 나무들로 화려하게 단정돼 있다. 정금과 각색 보석들로 만들어진 수영장, 호수, 무도회장, 산책길 등 원하는 곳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 한 가지가 주어진다. 3천층의 집들은 화려하고 웅장하며 거대한 규모의 복층 구조로 돼 있다. 호수, 골프장, 수영장, 산책길, 무도회장 등 원하는 시설 모두 소유할 수 있다. 새 예루살렘 성 안의 집들에도 주인이 원하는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다. 3천층의 집들과 비교할 때 그 규모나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의 정도가 훨씬 뛰어나다라고 설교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씨는 천국 휴양시설에 대해 설교하면서 낙원과 1천층에는 공동으로 사용하는 운동시설과 게임시설이 갖춰져 있고 2천층과 3천층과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는 각 규모에 맞게 집안에 휴양시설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점은 성경은 천국과 지옥의 두 처소를 말할 뿐 어떤 처소의 단계를 구분지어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는 환상적이며 이 구체적인 천국의 모습을 그려서 성도들로 하여금 더 좋은 천국, 결과적으로 새 예루살렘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만민중앙교회의 주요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문서 활동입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이재록 씨의 도서 홍보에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도서출판 우림북은 만민중앙교회 온라인 서점으로 1987년 설립해서 59권의 이재록 씨의 저서와 147권의 번역 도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씨의 책은 영어를 비롯해서 일어, 러시아어, 스페인어 등 16개 국어로 번역됐으며 국제도서전을 통해서도 꾸준히 홍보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우림북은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전자책을 구입해 읽을 수 있도록 하는 등 이 시대 흐름에 편승해서 포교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터넷 활동입니다. 만민중앙교회 홈페이지에는 이재록 씨의 설교와 신도들의 치유에 대한 간증을 게재하고 있고 기적과 표적에 대한 신비체험 관련 사진을 올려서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만민중앙교회 관련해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긍정적인 기사를 게재함으로써 자신들의 단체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환기시키고 건전한 단체인 것처럼 보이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만민TV 홈페이지 팝업을 이용해 아이튠즈를 다운받는 것부터 이 씨의 설교를 듣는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함으로써 이 팟캐스트를 사용함을 권장하고 있고 이 시대에 맞는 포교 방법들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집회 활동입니다. 이재록 씨는 이 손수건을 아픈 곳에 대고 기도하면 치료된다라고 주장하며 손수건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만민중앙교회에서는 손수건 집회를 통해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난다며 이 치유된 사람들의 간증과 사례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으며 만민중앙교회 홈페이지에 보면 이러한 신도들의 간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봉사활동입니다. 만민중앙교회 홈페이지에는 자신들이 대외적인 봉사 선교활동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홍보 내용에 따르면 만민중앙교회는 교정복지선교회 주관 구치소를 정기적으로 위문하고 있고 매년마다 김장김치를 독거노인, 소년, 소녀 가장 등 불우이웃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만민중앙교회 소속 니시 오케스트라를 동원하여 니시 해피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개최함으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공연을 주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만민중앙교회는 사회 여러 분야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있다라고 홍보하나 그 실상은 대상자들에게 자신들의 단체를 알리고 끌어들이기 위한 포교 활동의 하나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무안단물 홍보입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출애굽기 15장에서 쓴물이 단물로 변한 하나님의 역사가 10년 전에 2000년 3월 5일 이씨의 기도로 전남 무안에서 일어났다라고 주장합니다. 무안단물이라고 불리는 이 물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안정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았고 5개의 검사 결과 모두 기준에 적합하다라는 판정을 받았으며 치료 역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권능이 살아 역사하고 있는 물이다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공공방송인 MBC에 의하면 유명 대학 연구소에서 이 무안단물 성분을 분석한 결과 음용수 부적격 판정을 받았고 대장균 포함 8개의 항목에서 기준치가 초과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만민중앙교회는 무안 단물터를 찾고 있는 신도를 가리켜서 순례객이다라고 표현하는 등 이씨의 고향인 이 전남 무안 지역을 성지화하고 있으며 신비적인 치료의 효과를 내세워서 대대적인 홍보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만민중앙교회 국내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지교회 및 지성전이 전국에 걸쳐서 분포되어 있으며 지교회 40여 개, 지성전 10여 개 등으로 총 50여 개가 넘는 교회가 설립되어 있습니다. 또 교구 10개와 선교회 10개가 구성되어 있고 11개의 위원회가 조직되어 있습니다. 또한 연합성결신학교와 만민국제신학교 등 교육기관을 설립하여 전문 사역자를 양성하고 있으며 만민복지타운, 만민기도원, 만민선교원 등 자체 부설기관을 보유함으로써 교세 확장에 집중해 나가고 있습니다. 200여 명의 교역자가 각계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국내 신도는 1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만민교회가 미혹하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대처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들은 치유의 기적으로 미혹한다는 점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만민중앙교회가 대표적으로 내세우는 것은 치유입니다. 쓴물이 단물로 변했다는 무한단물을 마시거나 바르면 치유된다라고 선전하고, 이 씨가 기도한 손수건을 얹어서 기도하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무한단물을 권하거나 손수건 치유 사역을 나타내고 있으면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방송, 도서 등으로 미혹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여러 언론기관을 세워서 활용하는데요. 만민TV 그리고 GCN 등이 있습니다. 또한 도서를 통한 미혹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우림북에서 나온 이씨의 저서가 50권이 넘습니다. 이 책들은 대형 서점에서도 판매하고 있으며 전자상으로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제목이나 내용을 대충 훑어봐서는 분별하기 어려우니 저자가 이재록인지 출판사가 우림북인지 확인해서 혹시라도 이단 서적을 읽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신문 칼럼으로 미혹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재록 씨는 잘 알려진 신문에 자신의 칼럼을 게재하고 있습니다. 서울신문, 한겨레신문, 한국일보, 문화일보, 경향신문, 한국경제신문, 동아일보, 중앙일보 등 국내의 유명 언론사에 지속적으로 칼럼을 게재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 칼럼 내용은 고스란히 만민중앙교회 홈페이지에 올라와 신도들에게 재차 홍보하며 두 배의 효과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유명 신문의 칼럼이라고 우리가 섣불리 판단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선교로 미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민중앙교회는 해외 선교를 통해 그들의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큰 치유 사역을 열어 많은 사람들이 참여토록 한 후에 그것을 방송으로 내보내고 이재록 씨가 쓴 저서를 판매하거나 그 저서를 나눠주는 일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현지인들이 만민중앙교회가 이단으로 결의된 것을 모른다는 점이지요. 외국에서는 큰 집회가 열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면 대단한 목사가 와서 집회를 하는 것처럼 착각하기 쉽습니다. 만민중앙교회가 이 점을 이용해서 외국에서 큰 집회를 열어 포교 활동을 하고 있으니 이들의 전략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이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오늘 우리는 만민중앙교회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미혹하고 있는 만민중앙교회의 활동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서 이들에게 미혹되지 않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